I don't know who I am. Half of the
오늘 제가 첫 출근이었잖아요. 이브닝.
하루 종일 하나도 못 앉고 물 한 모금도 못 마셨고 너무 발바닥이 진짜 너무 아픈 거예요. 발바닥이랑 허리가 진짜 너무 아팠고
엄청 바빴어요. 중증도가 이렇게 높은지를 일단 진짜 몰랐고 막 처음 보는 기계들밖에 없는 거예요. 그 약 준비해보라고 하셨는데 너무 긴장한 나머지 이제 여기를 베인 거예요. 그래서 그때도 너무 멘붕이었고 너무 죄송한 거예요. 그러니까 완전 민폐 덩어리가 된 기분이랄까? 엄청 바빠 죽겠는데 와중에 이거 해서 손도 하나 부족하지? 괜히 신경 거슬리게 해드린 것 같아서 진짜 뭔가 엄청 죄송했고 일단 그 기계들도 진짜 난생 처음 봤고 이게 무슨 기계인지도 몰랐어요. 근데 사람들이 계속 이거 보고 에크모 에크모 하니까 아, 이게 에크모라는 거구나. 근데 에크모가 뭐지? <laughs> CRRT도 봤어도 이거 투석하는 것 같긴 한데 그냥 대략적으로만 알고.
ventilator도 기계 작동 이게 뭐 어떻게 어딜 누르는 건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하나도 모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진짜 와 심각하다 힘들었어요.
물론 제가 한 건 아무것도 없지만 제가 너무 일을 많이 해서 힘들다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상황 자체가 되게 버거웠다는 거죠. 압스는 이제 무조건 챙겨야겠더라고요. 그래서 내일 무조건 챙겨갈 거고, 아니 지금 근데 지금 앉아있는데도 발바닥이 너무 아파요. 너무 아리고. 아무튼 이거 적응을 빨리 해야 될 텐데, 그죠? 아니 그리고 분명 저녁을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집 오니까 뭔가 이렇게 후 이렇게 소진이 된다 해야 되나? 갑자기 힘이 뻑 빠지는 거예요. 뭐를 막 먹고 싶은 충동이 엄청 드는 거죠. 그래서 근데 막 배가 일단 막 너무 고픈 건 아니에요. 근데 뭔가 그냥 배가 고픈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진짜로 배가 고픈 건 아닌데 그냥 배가 고파요. 그냥 뭘 먹고 싶은 거예요. 이제 라면 얼른 빠르게 끓여서 하나 해치우고, 그리고 또 디저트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쿠키랑 다 먹고 있는데 그냥 헤비한 것 같아요. 아무리 생각해도. 왜냐면 지금 당장 잘 건 아니지만 그래도 밤을 샐 건 아니잖아요. 근데 너무 헤비하게 먹은 것 같아서 다음에 조절을 좀 해야겠습니다. 첫날이니까 봐주자고요. 내일은 과연 어떤 날이 될지, 오늘보다 더 힘들겠죠?
얼른 내가 공부를 더 하고 더 배워서 진짜 이 환자들을 내가 볼 수 있는 상태가 되었으면 좋겠다 막 그런 마음도 들었고, 저는 너무 지금 이 무지한 제가 너무 좀 창피했어요. 아무튼 첫날의 근무 소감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이제 씻고 핸드폰 좀 하다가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또 봅시다. 안녕.
아니, 벌써 졸려. 아, 잠깐 들어가 볼게요. 끝났어요. 진짜 따가워. 진짜 따가워요. 아니, 너무 추운데? 너무 추워서 답답한데도 마스크를 못 벗겠어요. <laughs> 와, 진짜 오늘도 엄청 힘들었고, 아니, 발바닥이 너무 아프고 지금 발바닥 <laughs> 진짜 망했어요. 허리도 너무 아파서 진짜 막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. 너무 아파가지고.
초기 히스토리 그거 하러 나갈 때 같이 따라갔거든요. 그래서 이제 옆에서 다 듣고 같이 봤는데 막 다 계속 설명해 주시고, 저는 그 설명해 주시는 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. 업자만 하는 걸 수도 있는데 이렇게 설명해 주시고, 심지어 종이를 또 따로 거기다가 이미 그 뭘 봐야 되는지, 어떤 걸 이제 써야 되는지, 어디다 체크를 해야 되는지 그런 걸 이제 다 표시를 해가지고 제 거를 만들어 주신 거예요. 그래가지고 너무 감동받아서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했어. 어떻게 보면 정말 다행인 게 오늘 하고 이제 투오프거든요. 그래서 주말 동안 좀 마냥 쉴 수는 없어요. 왜냐면 모르는 게 이틀 동안 가득 나왔기 때문에 그거 이제 공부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일단은 이틀 동안 일했으니까 좀 내일은 좀 쉬어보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내일 의자도 조립해야 되고 투오프 잘 즐기고 공부도 하고 그래 보겠습니다. 안녕. 이거 먹어보겠습니다. 요거트 한 번 먹었는데 질려서 딸기잼에다가 딸기 올렸어요. 아우.
됐다. 만들었습니다. 의자가 드디어 생겼어요. 완전 푹신푹신. 마늘빵 만들었어요. 지금 환기시키고 있어서. 남은 건 커피랑 먹어줄게요. 맛있겠죠? 이거는 먹을 만큼만 덜어왔어요. 저 이거 리뷰 이벤트로 받았는데 처음 먹어봐요. 이거 꽃빵에 그 급식, 고등학교 급식 때 보면 꽃빵에 고추 잡채랑 같이, 근데 저는 막 딱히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는데 페퍼민트 티.
I don't know who I am half of the time.